조금 앉아. 그렇지.
자, 여러분들 복화.
복화.
복, 복화가 무슨 뜻인지 알아?
몰라.
복돌이 hi라는 뜻.
복돌이 hi.
자, 여러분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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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소주. 알코올은 전혀 없고요. 성분을 여기다가 좀 보여주시죠. 자, 등록 성분량은 수분 구십팔 퍼센트라네요. 어, 저 단백질이 있고, 그 다음에 그냥 거의 물이라는 뜻이죠. 네. 자,
원래 있어요. 맥주예요.
맥주고요.
애견 백상.
이거는
오!
얘는 뭐, 여기도 수분 구십칠 퍼센트. 여기 알코올은 아예 없고, 이거 중량 한 이백오십 밀리리터네요.
그리고 그거예요.
이게 소주는 삼백 밀리리터. 소주가 더 많네. 네. 할머니, 그리고 저기 안주는 뭐가 있죠?
안주는 어 치킨, 메추리 치킨, 치킨무는 어 그 가끔 양고기 칩 닦아.
아, 제... 아까 보여줬잖아.
아, 복돌이가 오, 복돌이가 안주바를 너무 세울 것 같아서 일부러 일단 갖다 놨어.
통오리인가요, 그거?
통오리. 엎드려, 엎드려. 옳지. 좀 기다려야 돼. 어? 술은 천천히 먹어야 돼. 복돌이 기다려요. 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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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은 너무 빨리 먹으면 안 돼. 취하고 체하고. 하나만 먹어. 하나만. 옳지, 잘했어. 우리 복돌이 잘했어요. 자, 술을 까볼까요?
부터 원샷.
멍소주. 아이고, 못 가겠다.
냄새 한번 맡아보시겠어요? 무슨 냄새가 나시죠?
고구마 향이 나는데요.
어, 고구마가 들어있나 보네.
복돌이 앉아.
네.
맛있는 술, 술 줄게. 맛있는 술. 자, 먹어. 우와. 음. 복돌이 첫 술인데 이렇게, 이렇게 배우면 되나? 이렇게 맛있어? 원샷? 원샷. 복돌이 원샷 했어요. 자, 안주. 자, 이리 와. 예. 먹어.
자, 치킨 먹어. 옳지. 자, 앉으세요. 복또리 먹어. 이리 와, 엄마치. 앉아. 복또리 앉아. 복또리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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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오휴, 잘 먹네. 너 할아버지 닮아서 안주빨 세우면 안 돼. 살쪄. <laughs> 으차. 자, 엎드려. 맥주.